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이창훈, 결혼 후 5년간 이혼 고민 17살 연하 아내와 무슨 일이 관련 뉴스입니다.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는 혼자 사는 중년 여자 스타들의 동거 생활을 통해 중장년 세대가 직면한 현실과 노후 고민에 대해 가감 없이 이야기하고 서로의 상처와 고민을 함께 나누며 같이 살아가는 삶의 가치를 보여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창훈, 17살 연하 아내와 결혼하자마자 이혼 위기. 이날은 1980년대 청춘스타 이창훈이 사선녀를 찾았습니다. 사선가에 처음 방문한 이창훈은 사선녀를 위해 직접 잡은 송어로 코스 요리를 선보였습니다. 17살 연하인 아내와 연애 3개월 만에 결혼에 골인한 이창훈은 결혼 후 5년 동안 방황했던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비만 오면 나가서 울었다며 당시를 회상하던 이창훈은 이혼까지 생각할 정도였다고 말해 사선녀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창훈을 이혼 위기까지 몰고 간 사연은? 이창훈, 돈과 인기가 있어도 남은 건 외로움뿐, 80평 집에 억대 가구 들인 사연은? 이창훈은 결혼과 가족에 대한 가치관을 사선녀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이창훈은 나의 꿈은 결혼이었다며 7살의 나이에 아버지를 잃어 가족에 대한 애틋함이 남달랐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어 이창훈은 돈도 벌어보고 인기도 가져봤지만 외로웠다며 80평대 집에 살면서 외로움을 없애기 위해 억대로 가구를 채워넣기도 했다고 말해 사선녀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지금의 이창훈을 있게 한 마지막 목표, 결혼 이야기는? 영란, 창훈과 촬영 후 너 나 싫어하니? 일침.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한편 이창훈은 김영란과 함께했던 주연 데뷔작 나의 어머니를 떠올리며 촬영 뒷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두 사람은 아들과 새엄마 사이로 이창훈은 새엄마를 미워하는 반항아 아들 역할이어서 연기에 몰입했는데 녹화가 끝난 뒤 영란 엄마가 나에게 진짜로 나를 미워하는 것 같다고 말해 당황했다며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이창훈은 아직도 그때가 생각이 난다고 했지만 김영란은 전혀 기억이 안 난다고 반응해 자매들의 웃음을 자아냈다는 후문입니다. 이창훈과 함께한 사선녀의 이야기는 3월 16일 수요일 밤 8시 30분 KBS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